네, 안녕하십니까. 안티로입니다. 자, 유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이제 또 토요일에는 한 주 점검을 또 해봐야죠. 이제 유월 벌써 둘째 주 점검이네요. 아, 이번 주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어요. 어? 조금이라도 그래도 올라가지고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조금 올랐었는데 거기서 조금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조금 노른 상태로 그 이번 주 마감한 것 같아요. 유, 유월 지금 초반에는 조금 괜찮은 것 같네요. 뭐 이렇게 크게 오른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조금씩이라도 올라주는 게 어딥니까? <laughs> 자, 그러면 세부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우선주 일억 장기투자 프로젝트 벌써 이십칠 주차 점검입니다. 이십칠 주차. 자, 삼성전자 우선주 천오백육십칠 주. 자, 평균 매입가 육만 오천육백육십일 원, 현재가 칠만 사천삼백 원으로 마감됐네요. 어, 지금 지난번에 칠만 사천, 칠만 사천백 원에서 칠만 사천삼백 원, 뭐 결과적으로는 이백 원 오르고 마감됐는데 중간에 조금 왔다 갔다 했죠. 주중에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도 그 뭐 소폭이든 많든 지난번보다만 올라와 있다면은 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수익률은 십삼 점 일오 퍼센트네요. 지난번에 십이 점 팔오 퍼센트였죠. 십이 점 팔오에서 십삼 점 일오 소폭 올랐습니다. 손익이 천삼백 정도 됐네요. 천삼백오십 정도. 저번에는 천삼백이십, 이십이었는데 천삼백오십. 뭐, 그, 이게 백 원 뛰기 장사라고 막 사람들이 놀리던데, 삼전후, 삼전 가지고, 예? 그 백 원 뛰기 장사 뭘 하냐고 막 다른 주식 좋은 거 많은데, 근데, 아이고, 백 원이라도 좋습니다. 조금 조금씩만 계속 올라가 주기만을 바랍니다. <laughs> 어차피 뭐 저희는 다들 지금 이거 영상 보시고 저 구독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그 장기로 다 보시는 분이잖아요. 장기로. 뭐 하루 이틀을 보고 말 거 아니니까요. 어차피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어, 음, 많이 올라 있겠죠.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이티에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타이거 소프트웨어. 와, 이 <clears throat> 타이거 소프트웨어가 드디어 이제 수익권으로 들어섰습니다. 지난번 점검까지 계속 이 마이너스였는데 드디어 <clears throat> 이번 주 점검에 수익권으로 들어왔네요. 타이거 소프트웨어, 카카오, 네이버, 엔씨소프트 이 세 가지가 주력으로 비중이 많이 들어있는 이티에프죠. 네. 잔고 오백오십사 주, 평균 매입가 만 팔천 원, 현재가 만 팔천백오 원입니다. 아이고, <laughs> 백오 원 올랐네요. 지난번에 만 칠천이백팔십 원이었어요. 와, 이거 많이 올랐습니다. 수익률이 영 점 오칠 퍼센트인데 지난번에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였어요. 그럼 일주일 새 거의 사 점 오, 사 점 오 퍼센트 오른 건데, 야, 많이 올랐습니다. 드디어 플러스로 전환됐네요. 아이 자식, 한번 쓰다듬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쁠 때는 오만 칠천 원 정도 지금 수익이 발생돼 있네요. 아, 이제 좀 다시 마이너스 안 가고 여기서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가줬으면 좋겠다, 야. <laughs> 자, 그 다음 전기수소차. 자, 구백이십삼 주 평균 매입가 만 팔백삼십사 원, 현재가 만 사백오십오 원으로, 야, 이것도, 이것도 조금 조금 다 지금 전체적으로 다 올라왔습니다. 이게 지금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 점 사구 퍼센트인데 지난번에는 마이너스 사 점 삼삼이었어요. 사 점 삼삼에서 삼 점 사구. 야, 그 일주일에 일 퍼센트씩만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금요일날 일, 일 퍼센트씩만 이렇게 상승해서 마감해 준다면은, 어, 한 달 안으로 다들 수익권 들어오겠는데요. 음, 그래. 너도 좀 힘내보자. 자, 그 다음 친환경 에너지 잔고 구백사십사 주, 평균 매입가 만 오백구십사 원, 현재가 구천구백삼십오 원, 수익률이 마이너스 육 점 이이 퍼센트네요. 얘도 지난번에 마이너스 칠 점 이일에서 육 점 이이로 얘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일, 하루에 일 퍼센트 정도는 올라야 되는데 <laughs> 그 이티에프니까 그래, 일주일에 일 퍼센트도 괜찮다. 그래, 그래, 이 정도로만 좀 가주자. 전체적으로 그래가지고 지금 올랐어요. 제가 지금 한국장하고 그 미국장하고 둘 다 지금 미리 지난번 그 결과랑 한번 비교해 봤는데 둘 다 올랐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난번에 팔 점 칠팔 퍼센트, 팔 점 칠팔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손익이 천이백육십 정도네요. 지난번에 천백육십 정도였는데 천이백육십 정도, 한 백만 원 정도 백만 원 정도 일주일에 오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삼성전자우가 많이 올라 있는데 이것들이 좀 까먹는 게 있어가지고 평균은 좀 더 작죠. 하여튼 <clears throat> 이번 주는 국내장 뭐 삼성전자 우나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조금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부 국내 주식 점검을 마치고요. 이제 이 부 미니스탁으로 한번 가보 해외 주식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부입니다. 미니스탁. 야, 이 해외 주식도 올랐어요. 육 점 사육 퍼센트 전체적으로. 어, 지난번에 사 점 오이, 사 점 오이 퍼센트였는데 육 점 사육 퍼센트로 오, 많이 올랐습니다. 이것도 한번 세부 종목 한번 봐봐야죠. 아, 이거 하기 전에 음, 그 제목부터 말해야죠. 자, 우리 재미삼아 보는 잔잔바리 미국 주식 미니스탁. 벌써 이것도 이십 주 차입니다. 이십 주. 와, 한 달에 사 주 잡고 다섯 달 됐네요. 벌써 이십 주차 점검입니다. 자, 엔비디아. 아, 엔비디아 잘 나갑니다. 요즘에 삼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우와. 지난번에 이게 삼십삼 점 구삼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대략 그 정도 올라왔네요. 엔비디아는 계속 잘 나갑니다. 음. 그 다음에 자, 구글. 구글도 삼십 점 삼일 퍼센트. 와, 구글도 지난번에 이십칠 점 구팔 퍼센트에서 삼십 점 삼일 퍼센트. 거의 한 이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는 안 되네요. 이 점, 이십칠 점 구 퍼센트였으니까 한 이, 대략 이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야, 이 삼십 퍼센트대는 정말, 아, 빨리 삼성전자 우선주도 빨리 좀 삼자를 봤으면 좋겠는데. <laughs> 확실히 미국 주식이 약간 그, <clears throat> 잘 나가는 것들은 조금 그 성장률이 높긴 높은 것 같아요. 얘들이 이렇게 뭐 작은 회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삼성전자에 비교해서도. 근데도 이렇게 상승률 보면은 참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그 미국은 확실히 그 상한가가 뭐 상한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는데, 상한가 하한가가 없으면 더 안정된다 그러더라고요, 시장이. 뭐 어떤 전문가가 그러는데 하여튼 잘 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코카콜라 플러스 십사 점 삼사 퍼센트. 코카콜라도 소폭 올랐네요. 지난번에 십사 점 일칠 퍼센트에서 십사 점 삼사 퍼센트로 조금 올랐습니다. 와, 코카콜라가 지금 삼 등을 계속 유지하고 있네요. 와, 이렇게, 이렇게 비중이 높을 줄 몰랐는데 제 이 종목에서. <laughs> 자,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플러스 칠 점 팔구 퍼센트네요. 마이크로소프트가 많이 올랐네요. 지난번에 사 점 육이 퍼센트, 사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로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대략 올라갔습니다. 일주일에. 괜찮네요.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그 정보는 제가 잘 없는데 그래도 꾸준히, 꾸준히 우상향 가는 것 같아요. 뭐, <clears throat> 뭐 특별한 거 있습니까, 얘들? 좀 별로 관심을 안 두고 있어가지고. 월트 디즈니 잘 나가다가 조금 주춤합니다. 오 점 일삼 퍼센트. 월트 디즈니가 그래도 올랐어요. 사 점 칠일에서 어이구 뭐야, 이, 이 다, 다 플러스였죠. 월트 디즈니가 어, 사 점 칠일 퍼센트에서 오 점 일삼으로 얘도 올랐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다 하게도 뭐 일 퍼센트든 뭐 삼 퍼센트든 조금 조금씩 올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지난주에 가져온 화이자 삼 점 일사 퍼센트네요. 와, 또 화이자 지난번에 영 점 이팔 플러스 영 점 이팔 퍼센트였는데 삼 점 일사 퍼센트로 거의 삼 퍼센트 정도 화이자도 올랐습니다. 제가 화이자는 뭐 약간 미국 대표하는 그 바이오도 하나 한번 갖고 있어 보면 어떤 그 기준 삼을 수 있겠다 싶어서 화이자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뭐 다른 제약사도 많은데 그냥 좀 유명한 걸로 여러분들이 보면 알만한 걸로 하나 그냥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마존. 오, 아마존 빨간불 들어왔네요. 플러스 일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아마존이 지난번에 마이너스 이 점 칠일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 점 칠에서 플러스 일 점 팔오로, 야, 이것도 아마존도 지난주에 괜찮았어요. 자, 이것도 화이자랑 같이 지난번에 갖고 들어온 스타벅스, 세계 최대의 뭐 커피 프랜차이즈 그 업체죠. 마이너스 영 점 칠팔 퍼센트네요. 스타벅스도 지금 마이너스지만 올랐습니다. 지난번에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퍼센트에서 영 점 칠팔 퍼센트까지 조금 올랐습니다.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뭐 이제 시기는 안 보고 그냥 샀는데 고점에 좀 사긴 산 것 같아요. 향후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애플 마이너스 팔 점 오일. 야, 애플도 올랐네요. 지난번에 마이너스 구 점 팔이에서 팔 점 오일로 얘도 소폭 올랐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아유, 테슬라. 우리 테크노킹, 예? 머스크 형님 그 테슬라 마이너스 이십오 점 삼일 퍼센트. 뭐? 야, 얘도 올랐네요. 얘도. 지난, <laughs> 지난번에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오에서 이십오 점 삼. 와, 거의 한, 아니구나. 일 퍼센트 정도 올랐구나. 삼 퍼센트인 줄 알았네. 얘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올랐네. 이게 지금 다 올랐네요. 다. 야, 전체적으로 다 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육 점 사육 퍼센트. 지난번에는 사 점 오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에서 육 퍼센트대로 진입했네요. 야, 여, 여기 좀 까먹은 것들만 아니면은, 어, 얘들이 좀 높기 때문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갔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얘가 거의 많이 까먹, 이십오 퍼센트를 까먹어가지고. <laughs> 근데 이게 뭐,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전체적인 이 수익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다 낮게 낮게로 보시는 게 이 편할 거예요. 제가 금액도 어떤 균등하게 좀 해놓고 그 좀 상승률, 하락률을 보려고 이렇게 맞춰놓은 거기 때문에 뭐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자기가 이렇게 어떤 종목이 겹치는 게 있, 아이씨. 자, 자기가 종목이 이렇게 겹치는 게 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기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프를 이제 뭐 차트를 봐도 되는데, 그래도 어디에서 걸어놓고 거기서 뭐 몇 프로 빠졌다, 몇 프로 올랐다, 그게 보기가 이제 조금 더 편하니까요. 뭐 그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 부 재미삼아 본 잔잔바리 미국 주식 이십 주차까지 마치고요. 이제 또 다음 주 주말에 또 한 주 점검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뭐 이번 주 지금 오늘 새벽에 했던 미국장도 뭐 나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뭐 그렇다면 또 지난주하고 똑같이 다음 주 월요일 또 국내장도 기대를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예, 그럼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